그 다음에 여기 카인 일러스트 보면은 여기 일러스트 보이잖아요. 약간 저랑 닮았잖아요. 아, 럭키 박스. 아, 아, 럭키 박스 제가 또 전문가 아닙니까? 근데 나 메아리를 해야 돼요. 저. 오야. 오 분간 메아리를 안 하기? 아, 알겠습니다. 오 분간 안 하겠습니다. 아까 보던 거나 좀 더 보죠. 여러분들 직업을 얘기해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평가해드리겠습니다. 소울마스터. 야, 주간이야. 상처받지 말 것. 약속해야 돼요. 평범합니다. 그렇게 엄청 멋있지 않습니다. 문월이요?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훌륭하지 않네요. 자, 팬텀 봐드립니다. 에? 야, 진짜 최악이다. 아, 상처받지 말라 했습니다. 야, 진짜 최악이다. 야, 뭐야 이거 팬텀. 에? 야, 이게 육 차라고 된 겁니까? 이게 뭐죠? 아, 내가 잘못 봤나? 그냥 이제 빙글빙글 한 다음에 카드 떨어지고 끝입니까? 아델도 망한 것 같다고? 어어어어? 이펙트만 봤는데 이거 뭐지? 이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에? 이게 끝이라고? 야, 감상편 얘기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와! 야! 으아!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야, 크로마키 넘어졌다고? 간지나게 뭘 해놓고 뭔가 걸맞는 게 없는 느낌입니다. 데슬이요. 야, 야, 이 정, 야, 야, 이 정도면 간지 아닙니까? 중이병 컨셉에 조금 맞는 것 같기도 한데요. 라라요?
저도 평가해주세요, 형.
아, 알겠습니다. 어, 다음은 블래스터 이제 프리 패스 가고요. 방금 전에 팬텀을 봤는데 팬텀에 비해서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야! 개인적인 생각. 미친 것 같긴 해. 하지만 하나가 딱 떠올랐어요. 블래스터 재현 갑니다. 핫! 아, 야, 이펙트가 좀 안 좋은데. 핫! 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야! 야! 따! 왠지 그런 느낌이었어. 그 다음 히어로 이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지금 채팅창에 히어로도 똑같네라 하시는데, 하! 와! 빠! 야, 이 느낌인데? 히어로도?
팔로우 고마워.
잠깐, 이거 보지 말걸 그랬나? 하! 자! 비슷한 것 같습니다. 팔라딘과 당나 평가해드리겠습니다. 우와! 야야야야! 야, 팔라딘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 아닙니까? 야, 미쳤습니다. 다크나이트 평가 내리겠습니다. 하! 따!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제로요. 우와, 야, 야, 십간지 아닙니까? 그 기승전결이 있잖아. 약간 하나의 스토리를 본 느낌이야. 카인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카인. 아, 근데 그 이게 어두운 계열의 스킬은 막 스타일리시하게 뽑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뽑혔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카인 일러스트 보면은 여기 일러스트 보이잖아요. 약간 저랑 닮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동질감이 느껴져야 된다거나. 아란이요. 야, 굉장히 별론데? 에반 안 봤어요. 에반 보겠습니다. 굉장히 별론데요? 개똥인데? 윈브요, 윈브. 똥을 싸다 말았어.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어.
얘는 무슨 평가할 말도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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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평가, 그니까, 이게, 그니까, 윈브는 뭐 할 말이 없다. 메르세스 안 봤다. 단순히 색감의 차이일 수는 있겠지만, 뭔가 임팩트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분 보고 제가 그냥 전반적으로 한 줄 평씩만 하고 지나갈게요. 비숍이요.
단순히 이것만 보면은 좀 아쉬울 것 같긴 한데 제가 비숍엔 좀 선입견이 좀 있어가지고 그냥 완전히 딜링의 느낌보단 애초에 헤븐스 도어에서 천사가 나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뭔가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그런 선입견 때문인지 몰라도 나 이 정도는 준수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제가 살짝씩 보고 한 줄 평만 살짝씩만 해볼게요. 아! 야! 팔라딘 미쳤습니다. 아! 개멋있다. 야, 이거 멋있어요. 이거. 이거. 야, 이게 좀 멋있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남자의 가슴을 울린다. 별로라고 하지 말자. 어, 마음 아프니까. Ice homing missile 정답입니다. 왠지 부가적인 효과가 기대가 된다. 야, 보호마스터는 뭐야 이거? 얘가 그거 있거든요? 저격해서 쏘는 그 이름이 뭐였지? True Sniping을 좀 간지나게 쐈다. 이게 투스나가 아니면 뭡니까? 과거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감성을 잘 살렸다. 세비지 빌로우 느낌이 나네요. 멋있다. 에? 야, 이게 육 차라고? 극딜 버프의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솔직히 이거만 봤을 땐 모르겠어요. 한조궁이야 그냥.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라고 하면 상처받나? 그냥 더도 덜도 말고 이거의 좀 확장판이야. 아, 이거 보이시나 이거? 약간 여기 오른쪽 위에 좀 올려놓은 느낌이야. 잠깐 쉬었다가 공격을 하는데, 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범위가 좀 넓을 뿐이지. 아, 따! 이게 끝? 그냥 소울마스터답게 나왔다 정도의 느낌이랄까요? 뭐지 이거?
팔로우 고마워.
진짜 할 말이 없다. 나이토코 이거 뭐야? 도미니언을 쓰면 저렇게 생기거든? 근데 또 쓴다? 그러니까 도미니언을 쓴 상태에서 발동이 된다는 건가? 그럼 되게 불편한 거 아니에요? 우와! 야, 드래곤 회오리치기! 하따! 이게 뭐지? 루미너스는 그냥 빛의 집행자 하나 데려온 것 같다. 솔직히 제가 본캐 유저로서 저는 그렇게 멋있다는 생각 안 들어요. 팔라딘의 조금 하위 버전 같습니다. 아니 팬텀은 솔직히 이게 뭡니까? 많이 아쉽습니다. 하따!
야, 데스가 잘 컸다. 에? 와운 이게 다예요? 에? 얘네 레지스탕스 버리기로 했습니까? 호미 미사일이 조금 커진 것 같다. 이 정도면 데스를 잘 살렸다 생각이 듭니다. 잘 살린 것 같아요. 막판에 보면 그 변신 상태거든요? 그게 조금 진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갖게 된다. 카인답게 나왔습니다. 뭔가 폭발물을 터트리는 느낌? 사람들이 더더욱 밖에서 게임을 못할 것 같다. 역대급입니다. 와, 키네시스 개멋있어요. 똥 싸다 만 느낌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연계를 가져올지 좀 궁금해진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면서 좀 약간 날먹하는 느낌입니다. 기존 스킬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고 뭔가 애매해요.
상당히 멋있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대충 한번 한 줄 평만 해드렸는데 다 주관입니다. 테스트 나오고 가면은 결과는 다 달라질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베스트 픽 하나, 그냥 worst pick 하나 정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베스트 픽은 개멋있어요. Worst pick, worst pick. 아, 이게 뭡니까? 저의 주관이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지 말아줘서 좋겠고요. 한 번만 더 보여줘? 정도로 마무리 지을게요.